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중견수 이병규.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땅볼 타구 2루수에 빠졌어요. 1루에서 멈춥니다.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6번 타자 3루수 히메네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초구 뜁니다. 도루 성공!
발을 들면 바로 출발하겠다는 계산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자 포수가 살짝 당황했습니다.
ABS가 판정하지 않는다면 이 정도로 들어가면 보통 스트라이크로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3구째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2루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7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타석의 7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2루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으로 성공! 홈에서 세이프!